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11장 21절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야곱의 생애에 나타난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혹시 1988년도에 우리나라에서 서울올림픽이 있었던 것 기억하시나요? 그때 캐나다의 벤 존슨이 100m 달리기에서 세계 신기록을 세우면서 우승을 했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경기 후에 도핑 테스트를 했는데 금지된 약물을 복용한 사실이 드러나가지고 실격을 당했죠. 출발은 얼마나 좋았습니까? 우승에다가 세계 신기록까지 세웠으니까 박수갈채를 받으면서 아주 화려했는데요. 그러나 스스로의 양심을 저버림으로 부끄러운 마무리가 되고 말았죠. 1942년도에도 프랑스 파리에서 올림픽이 있었는데요. 그때 100m 달리기의 강력한 우승 후보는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영국 사람이었는데 그날 공교롭게도 결승 경기가 열리는 날, 그날이 주일이었습니다. 에릭은 갈등했습니다. 주일 예배를 드릴 것이냐, 우승을 택할 것이냐. 에릭은 스스로의 신앙 양심상 달릴 수 없었습니다. 분명히 달리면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달릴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달리지 못하겠다고 하니까 신앙을 이해하지 못하는 수많은 영국 국민들이 그 사람들을 비난합니다. 조국을 배반한 위선자다, 편협한 옹졸한 신앙인이다. 그러나 끝까지 에릭은 달리지 않았습니다. 할 수 없이 에릭 대신에 해럴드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을 영국 대표로 참여시켰는데 그가 100m 달리기에 우승을 했습니다. 그 결과가 좋기는 하였지만 강력한 우승 후보자가 달리지 못했으니까 영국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영국 올림픽위원회가 고민하면서 회의를 거듭한 끝에 다음 금요일에 있는 400m 달리기에 에릭을 출전시키기로 합의를 합니다. 그래서 에릭이 그 경기에 출전하는데요. 이 경기에서 뜻밖에도 자기의 주종목이 아닌데도 400m 우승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47초 6이라는 세계 신기록을 기록하면서 우승을 합니다. 조국이 놀래고 세상이 놀라고 깜짝 놀라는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에릭은 처음에는 실패한 것 같았지만 욕먹고 비난당하고 그랬지만 그러나 마지막에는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신앙의 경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엔 잘 달려요. 박수갈채를 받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를 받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넘어지고 자빠지고 마침내 부끄럽게 퇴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처음에는 고전을 해요. 넘어지고 자빠지고 그런데도 점점 더 잘 달려서 나중에는 빛나는 승리를 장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야곱은 바로 후자에 속하는 사람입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운 인생이었습니다. 형의 발뒤꿈치를 잡고 태어났습니다. 팥죽 한 그릇으로 형을 속이면서 형에게 파렴치하게 형의 장자권을 샀습니다. 염소 가죽을 뒤집어 쓰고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으로 갈수록 그는 점점 진지해졌습니다. 변화를 추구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인생의 마지막을 장엄한 승리로 장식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이 야곱의 믿음을 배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나중으로 갈수록 퇴색해가는 신앙인이 많은 이때에 인생의 진정한 승리자가 될 수 있기 위해서 오늘은 야곱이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믿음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죽음의 날에 완성되는 믿음입니다. 죽음의 날에 완성되는 믿음. 오늘 본문 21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야곱이 죽을 때에 무엇으로 죽었다고 말을 했습니까? 믿음으로 죽었다. 얼마나 값지고 고생합니까? 한 사람이 죽을 때 보면 그 사람의 모든 것들이 다 나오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누군가를 정말 막 증오하면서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두고 가는 돈이 너무 안타까워서 아까워서 못 죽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후세계가 너무 두려워서 두려워 떨다가 죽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느 교회에 존경받는 기독교인이 죽으면서 인생이 왜 이렇게 허무해 하면서 죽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만은 뭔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아쉬운 대목이 있죠.
여러분, 그런데 야곱의 마음엔 믿음이 있었습니다. 천국문을 활짝 여는 믿음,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 천국 기업을 받는다는 진리의 믿음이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 믿음을 따라 죽었고 천국에 갔으니 죽음이 얼마나 행복합니까? 사실 인생을 믿음으로 행복하게 마무리하고자 하는 것이 사람들의 공통된 소원이 아닐까요? 우리 모두의 공통된 그런 소망이죠. 그러나 인생을 아무렇게나 살았다고 할 때 그게 가능할까요? 내가 먹고 싶은 거 먹고 마시고 싶은 거 마시고 마음 가는 대로 즐기고 대충 산 사람이 인생의 마지막 날에 고상한 믿음으로 죽어간다는 것, 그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불가능하죠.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말했습니다. 잘 보낸 하루가 편안한 저녁의 잠자리를 가져다 주듯 잘 보낸 일생만이 편안한 죽음을 선물한다. 옳은 말이죠. 믿음으로 죽기 위해서는 순간순간을 믿음으로 살아야만 할 것입니다. 죽음은 그 사람의 모든 인생 여정을 완성하는 순간이잖아요. 물질도 완성하고 대인관계도 완성하고 사업도 완성하고 그렇게 모든 것들을 완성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그냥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죽음은 우리 인생의 완성입니다. 그러면 야곱이 처음부터 믿음으로 살았던 사람이었느냐? 사실 그렇지 못합니다. 오히려 목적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형 에서의 배고픈 순간을 유혹해서 단 한 그릇의 팥죽으로 엄청난 장자권을 사버린 기회주의자이기도 합니다. 아버지의 어두운 눈을 이용해서 염소 가죽을 뒤집어 쓰고 형 에서인 척 위장해서 형이 받아야 할 그 장자의 축복을 가로챈 사기꾼이기도 합니다. 처음엔 결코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이 변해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가 처음에는 잘못되었지만 그가 나중에 하나님을 만나면서 변합니다. 특별히 인생이 암울하고 힘들었던 순간, 고독하고 외로웠을 때 그는 천사와 만나 밤새도록 신음하며 하나님과 함께 하는 시간들을 갖습니다. 환도뼈가 위골되는 경험을 합니다. 그리고 서서히 변화가 일어납니다. 주님의 뜻에 합당한 사람으로 성숙해 가게 됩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 황혼에 있었던 두 가지 사건들을 보면서 우리가 야곱이 얼마나 변화되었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사건이 있습니다. 하나는 아들들을 애굽으로 보내서 양식을 구해오라고 할 때 하는 말입니다. 창세기 43장 1절 이하에 보면 양식을 조금만 사와라. 그 당시에 7년 동안 가뭄이 들어가지고 근동아시아의 양식이 핍절했던 그런 때입니다. 다만 애굽에만 쌓아둔 양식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애굽의 양식을 구하러 보낸 것입니다. 그런데 양식을 구하러 아들들을 보내면서 조금만 구해와라고 합니다. 젊은 날의 야곱 같으면 조금이라는 말은 상상도 못하는 말이죠. 할 수 있으면 많이 구해와라고 했겠죠. 그런데 변했습니다. 또 야곱이 변한 한 가지 사건을 찾아보면 두 번째로 다시 양식을 구하러 보낼 때에 이번에는 자기가 늘 가까이 옆에 두기만 하고 밖으로 보내지 않았던 베냐민까지 양식을 구하러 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때 베냐민을 보내면서 이 야곱이 한 말을 보면 아주 그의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이러리로다. 젊은 날의 야곱 같으면 상상할 수 없는 말이죠. 잃기는 왜 잃어? 어떻게든 찾아야지. 그런데 야곱은 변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어떻게 이처럼 변할 수 있었을까요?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였기 때문입니다. 믿음으로 인생을 살고 믿음으로 문제에 직면하고 믿음으로 문제를 해결하다가 믿음으로 마지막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그런 마침내 인생의 그 완성을 믿음으로 이루어가고 있는 이러한 야곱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그 어느 날 불현듯 찾아올 우리 인생의 마지막을 믿음으로 맞이하고 믿음을 따라 복되고 아름답게 완성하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들의 믿음도, 오늘 우리 믿음의 행보도 지금 현재 우리의 모습이 중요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걸어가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믿음의 행보가 되고, 그래서 마침내 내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 여러분들의 믿음의 완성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믿음 무엇일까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믿음.
21절을 보면은요, 야곱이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했다고 나오는데요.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랬는데 거기에 보면 무엇으로 축복했다고 말하고 있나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야곱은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했다. 창세기 48장에 보면은요, 이 내용이 좀 더 구체적으로 잘 나오고 있는데요. 야곱이 그 손자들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인데, 요셉이 아버지에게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옵니다. 므낫세가 큰 아들이고 에브라임이 작은 아들인데요. 요셉이 아버지 앞에 자식들에게 기도를 받기 위해서 자식들을 데리고 올 때 어떻게 데리고 오냐면, 야곱의 오른쪽에는 큰아들 므낫세를 오른손 쪽으로 데리고 가고 또 왼손 쪽에는 작은 아들 에브라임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거기에 앉혀서 기도를 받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야곱이 축복을 하는데 이상하게도 손을 엇맡겨서 이렇게 기도를 해주는 겁니다. 순간에 그렇게 기도하려고 하니까 요셉이 얼마나 당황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버지 손을 바꿔서 옮기려고 하면서 아버지 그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하는 말이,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야곱이 말을 합니다. 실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사실 웬만하면 그 아들 요셉, 정말 자기가 사랑하는 그 아들 요셉의 청이니까 그냥 들어줄 법 하잖아요. 그런데 들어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자기의 가장 소중한 아들보다 그 뜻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축복한 것입니다. 이것은 자기 감정, 자기 뜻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축복하는 것이 엇맡겨서 기도하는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야곱이 이런 믿음의 결단을 하는 데 있어서 누구에게서 배웠을까요? 그래서 아버지 이삭에게서 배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배웠을까? 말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여러분, 이삭이 야곱에게 축복할 때 자기가 의도치 않게 에서가 아닌 야곱에게 축복했다는 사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삭은 야곱을 축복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에서를 축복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야곱에게 속아가지고 야곱을 축복해주고 말았습니다. 그 사실을 알았을 때, 그가 그 사실을 아는 순간 성경에 보니까 심히 크게 떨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는 그때 그 자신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었다는 사실을 무시했던 것을 그 순간에 깨달은 거죠. 야곱을 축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었다는 것을 그가 그 순간에 깨달은 거죠. 그러니까 자기가 야곱에게 속았다는 사실을 아는 순간 심히 하나님 앞에 떤 것입니다. 그리고 깊이 깨달은 다음에 그는 자기가 축복기도한 내용을 바꾸지 않습니다. 에서가 축복해달라고 하니까 그 기도를 내가 속아서 그렇게 기도했다고 말을 바꾸지 않습니다. 그는 깨달은 후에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야곱을 인정해 줍니다. 야곱은 거기에서 아버지의 믿음을 보면서 그가 배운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를 가르칠 때 물론 말도 해야죠. 그러나 말만 가지고 안 됩니다. 행동을 보여야지요. 자식들은 아버지의 뒷모습에서 배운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행동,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하나 보고 있다는 사실이죠. 여러분, 야곱은 사실 여러 가지 부족한 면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한 것 한 가지를 들자면 그는 하나님의 뜻을 소중히 여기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중한 유산을 남기면서 믿음으로 자손들을 축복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조지 트루엣이라는 유명한 설교가가 남긴 말 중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알아야 할 가장 위대한 지식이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이다. 우리가 인간으로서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성취가 있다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자녀에게 남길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유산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줄 알게 하고 그것을 행하게 할 줄 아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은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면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를 볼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고 그 믿음을 축복의 유산으로 남겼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고 그 믿음을 남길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믿음은 무엇일까요? 세 번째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믿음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이죠. 21절 말씀에 보면 야곱은 이 요셉의 아들들에게 축복을 하고 그 다음에 경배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경배했다고 말합니다. 야곱이 지팡이 머리에 의지해서 하나님께 경배했다. 거기에 보면 21절 제일 앞부분에 나오는 말이 믿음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야곱은 믿음으로 그렇게 했다. 믿음으로 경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갔다는 것이죠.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창세기 47장 21절 이하에 보면, 27절 이하에 보면 야곱이 죽을 때가 임박할 때 요셉을 불러서 맹세를 시킵니다. 내가 죽으면 조상의 묘지에 장사해라. 이 말은 너희가 지금 여기 잠시 애굽에 살고 있지만 애굽이 우리 땅이 아니다. 우리는 언젠가는 가나안 땅으로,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가야 한다. 그것을 상기시키며 요셉에게 맹세하라고 합니다. 요셉이 거기에 대해서 맹세하자 하나님의 뜻이 그 후손들을 통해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경배합니다. 그렇게 경배하면서 최후를 맞이하고 있는 그 모습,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인생의 마지막을 이렇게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고 경배하면서 마무리한다는 것 얼마나 중요한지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사실 우리도 예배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그게 중요하기는 한데, 그런데 그게 쉽냐는 거죠. 평소에 예배 생활을 안 하던 사람이 죽음의 순간에 보란듯이 감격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어렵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야곱의 강점이 뭔지를 아십니까? 예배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약점에도 불구하고 예배만큼은 평생 소홀하지 않았거든요. 여러분, 내 마음속에 누군가를 사랑하고 의지하고 믿고 있다면 그를 높여주고 사랑하는 것이 우리들의 자연스러운 모습이겠죠. 입만 열면 그 사람을 이야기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죽을 병에 걸렸다가 정말로 훌륭한 의사 선생님을 만나가지고 그가 병이 나았다고 한다면 그는 가는 곳마다 그 의사 선생님 자랑하지 않겠습니까?
야곱의 마음엔 우리 하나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순간순간 예배로 내가 만난 하나님을 표현해요. 그리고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우리 하나님께 예배한 것입니다. 야곱이 예배 인생으로 좀 더 성숙해진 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베델의 사건이었습니다. 그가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고 있을 때 해가 저뭅니다. 어디 머물 데도 없습니다. 그래서 들판에서 그냥 돌베개를 하고 잠을 자고 있는데 꿈에 하나님이 나타납니다. 갑자기 하늘문이 열립니다. 그러면서 사닥다리가 내려옵니다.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너 지금 있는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내가 너에게 땅 주고 자식 주고 너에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좋았던지 잠에서 깬 후 베개로 삼았던 돌을 거기에다가 세워놓고 그것을 베델이라고 부릅니다. 베델이란 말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기름을 붓고 예배를 드리며 결심합니다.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전이 될 것이요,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 인생은 예배 인생이 될 것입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결심한 대로 일생을 예배로 완성하는 놀라운 축복을 얻게 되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을 예배로 열어가고 예배로 완성하기를 원하십니까? 지금부터 남은 생애 동안 예배의 축복을 경험하는 데 우선순위를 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 코로나 때문에 영상으로 예배 드리고 있는 분들도 지금 함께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의 형식은 달라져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은 예배 드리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예배 드리는 자세, 예배 드리는 마음의 태도, 이런 것들은 변치 않고 진실하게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배 시간을 엄수해 주시고 미리미리 기도로 마음을 준비하시고 예배 구경꾼이 되지 말고 참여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인터넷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면 자칫 마음이 흐트러지고 또 상황이 잘 맞지 않다 보니까 예배를 구경하는 사람이 되기가 쉽습니다. 지금이라도 예배 드리는 분들 자세를 바로 하고 바른 자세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를 드리는 그 마음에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고 정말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다하여 자기의 자신에 대한 모습들을 드리면서 감사하고 그 감사와 헌신의 구체적인 표현으로 우리가 예물들을 드리며 십일조와 각종 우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리며 그렇게 드리는 모습, 그것이 우리 하나님이 받으시는 아름다운 예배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예배로 인생을 달려가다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때에 예배로 인생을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설교 서두에 에릭 리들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일 예배 때문에 일생 동안 꿈꿔왔던 100m 달리기 월계관을 포기했던 그가 주일날 올림픽 선수촌에 가가 있는 그 예배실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 순간의 예배가 그 마음속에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얼마나 귀한 예배입니까? 그때 우리 하나님이 그의 예배를 받았을까요? 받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그가 그 후에 400m, 생각지도 않았던 400m에 도전해서 우승을 하자 에릭은 그 자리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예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달리기를 해서 우승했을 때 기자들이 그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달렸느냐? 어떻게 해서 400m를 그렇게 신기록을 세우면서 우승했느냐? 그러니까 절반은 온 힘으로 달리고 나머지 절반은 처음보다 더 빨리 달리도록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렸습니다. 달리면서도 예배했다는 거죠. 에릭은 올림픽이 끝난 일주일 후에 에딘버러 대학을 졸업하게 되었는데 축하식장에서 졸업 소감을 묻는 그 기자들에게 영국 국민들이 깜짝 놀랄 만한 말을 합니다. 저는 중국으로 갈 겁니다. 중국에서 남은 생애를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하나님께 드릴 것입니다. 당시 중국은 여러 가지 사건들로 전쟁과 또 의화단 사건으로 엄청 시끄러울 때였습니다. 그럼에도 에릭은 중국으로 건너가서 청년 전도에 헌신합니다. 나중에는 일본의 전쟁 포로가 되어서 수용소에 갇히게 됩니다. 그래서 수용소에서 생활을 하는데 환경이 얼마나 열악한지. 그러나 그는 그곳에서도 열심히 사랑으로 복음을 전했는데 지옥 같은 수용소를 거대한 예배당으로 변화시켰다고 합니다.
그가 나중에는 영양실조로 과로로 뇌종양으로 쓰러져서 해방이 되기, 그러니까 전쟁이 끝나기 불과 한 6개월 전에 1945년 2월에 죽었다고 하죠. 불과 43세의 나이였습니다. 그가 죽어가면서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손을 들고 조용히 눈을 감고 나의 주님께 완전한 순종을, 완전한 순종을 그러면서 찬양하면서 눈을 감았다고 합니다. 같은 수용소에 있다가 후일에 대학 교수가 된 랭던 칼키라는 사람이 에릭 리들에게 대해서 이런 증언을 남깁니다. 세상에서 성자를 만나볼 행운을 갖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그러나 나에게 그런 행운이 슬며시 다가왔다. 그 성자 이름은 에릭 리들이다. 여러분, 한 해를 지나 시작했는가 싶은데 벌써 가을입니다. 쏜살같이 지나가는 세월을 보면서 다시 한번 진지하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다가올 우리들의 인생의 마지막, 그때를 나는 어떤 모습으로 결산할 것인가? 금년 한 해를 돌아보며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달라진 모습으로 달려갈 것인가를 함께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날에 복되게 완성되어질 그런 믿음, 하나님의 뜻을 수용하는 그런 믿음, 하나님을 언제나 경배하는 믿음으로 남은 인생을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